이 문제는 이게 우함수 기함수 문제 같기도 한데 일단은 얘는 0에서 2분의 파이까지만 적분을 해줄 거야. 양쪽을, 이 식을. 그러면 fx dx 플러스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f의 마이너스 x dx. 이쪽도 똑같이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얘는 2x 플러스 e의 마이너스 x 코사인 x야. 근데 이제 이 부분을 좀 정리할 때 이 부분을 우리가 치환적분을 할 거야. 마이너스 x를 t로 집어넣게 되면 얘는 미분하면 마이너스 dx가 dt니까 원래 여기다가 0 넣으면 0이고 2분의 파이 넣으면 마이너스 2분의 파이야. 근데 이 마이너스 때문에 미리 윗끝 아래끝을 바꿔버릴 거야. 마이너스 2분의 파이 0 이렇게 이해돼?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는 윗끝 아래끝 바꾼 데 사용했고 ft dt야. 근데 이거나 t나 x나 똑같잖아. 그치? 다 변수를 다 x로 바꿔버리면 fx dx가 돼서 얘랑 얘가 합쳐질 수가 있어. 그래서 얘네들 합친 게 결국엔 얘야. 이해돼? 그래서 둘을 합쳐버린 거야. 그래서 결국엔 찾는 건 얘를 찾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저기를 찾아보자. 0에서 2분의 파이까지. 지수함수나 우리가 삼각함수는 없어지는 게 아니고 계속 반복이 돼. 그러니까 우리가 순환성을 찾아서 할 거야. 그래서 로다 삼지기 때문에 코사인 x랑 얘는 적분한 거. 그럼 미분해주면 마이너스 사인 x. 얘는 적분하면은 여기 마이너스 붙여서 그래서 이쪽에서 얘는 e의 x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x 하고 코사인 x 요렇게 먼저 쓰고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마이너스인데 여기 마이너스 있지? 그래서 플러스로 바꿔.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얘도 2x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x 사인 x. 한 번 더 해야 되는 건 알겠지? 두 번 하는 형태야. 일단 얘 먼저 계산을 하자. 얘 계산하면 여기다가 2분의 파이 넣으면 2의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, 아 근데 할 필요 없었네. 0 집어넣으면, 아 2분의 파이 넣으면 얘가 0이니까 앞에 거 0. 여기다가 0 집어넣으면, 그러니까 뒤에 게 얘는 2분의 파이 넣으면 코사인이 0, 0 집어넣으면 앞에 게 0. 그러니까 0으로 사라져. 이제 요거 한 번만 더 해주면 돼. 그럼 얘도 또 부분적분을 할 거야. 또 얘도 사인 x 2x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x 미분하면 코사인 x 적분하면 플러스 e의 마이너스 x야. 그래서 한 번 더 해주게 되면은 이렇게 곱한 거 2x 플러스 e의 마이너스 x 하고 sin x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더하기 그 다음에 integral 이거 마이너스지 중간이. 선생님 이제 여기서 다 나왔어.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하고 얘가 2x 플러스 e의 마이너스 x 코사인 x야. 근데 얘랑 얘랑 똑같잖아. 그러니까 이쪽으로 넘어가서 2로 나누면 그게 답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우리가 찾는 답은 따라서 그냥 바로 쓸게. 이쪽으로 넘어갔어. 똑같지? 두 배니까 2로 나눠준, 여기에다가 2로만 나눠주면 답이야. 그럼 2분의 파이면 2의 2분의 파이 플러스 2의 마이너스 2분의 파이고, 근데 얘는 1이야. 근데 0 넣으면 뒤에 게 0이야. 그래서 이게 답이 되는 거야. 조금 이쁘게 적었어야 되겠다. 다시 한 번만 더 적을게. 이게 답이야. 끝이야. 그래서 우리가 찾는 답은 5번.